안녕하세요. 분재 분석 전문가 예솔지기 이재경입니다. 자, 오늘이 팔월 이십구일입니다. 그리고 이 나무는 아주 따끈따끈한 나무예요.
신상?
네. 신상, 정말 신상. 이 나무가 만들어진 지가 언젠데 신상품이라니.
아니, 우리한테는 신상은 아니야.
우리한테는 신상이죠.
응.
어.
그게 신상이지.
여러분들한테는 신상일 수도 있고 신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는 거니? 이 나무를 보신 분들은 또 있을 테니까요.
음.
음, 음. 그래서 예술에 온 지가 지금 일주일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딱 보면서 제가 이 나무를 찍었는데, 오늘은 이 나무를 가지고 우리 감독님을 놀리면서, 그냥 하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놀리면서 아, 이 나무를 한번 분석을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감독님, 이 나무는 몇 살이나 보여, 되어 보입니까?
전체 나무 수령?
예, 뭐 삼십 년?
한 삼십 년?
삼십 년? 음, 아마 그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요 목대를 키우는데 십 년, 그 다음에 요 가지를 만드는데 한 이십 년.
음.
음, 그러니까 나무 딱 삼십 년인데, 근데 이 나무를 딱 보는 순간 예솔지기도 이제 한물 갔구나. 저런 나무가 뭐가 좋다고.
그러니까.
아, 선택하실, 생각하실 분이 이제 우리 집에 가까운데 한 분 계십니다.
한 명 있어.
음, 왜 그런 위험한 생각을 했어요?
어, 밑에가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
아, 밑에가 마음에 안 들어요? 어.
예, 왜, 아니, 그, 그거 아니고, 그 가, 중간이 두껍다.
중간이 두꺼워요? 음. 그래서, 어, 이 나무를 갖다가 이제 제가 보고 읽는 것, 나무를 읽는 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이걸 갖다가 지금 몇 가지를 갖다가 이제 먼저 얘기할 거예요.
그림 보는, 나, 미래를 보는 거?
예. 현재를 정확하게 읽으면은 미래를 볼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음.
아, 난 그림 좀 알고.
일단 여기서 여기까지는 밭에서 그대로 키워낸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나무를 만들어낸 겁니다.
음,
근데 나무를 만들어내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이게 철사 자국들이 좀 많이 있어요.
음.
근데 이게 오랜 세월 나무가 굵어지다 보면은 여기 이런 데 한번 와서 보여주세요. 이렇게 와요.
아이고, 저리 비켜봐요.
예.
고양이 때문에 갈 수가 없네.
예. 예. 불쌍한 고양이 한 마리 지금 영역 싸움에 부상을 입어가지고
어디, 어디 부분을 봐주라고요?
여기 이게 철사 파고 들어가는데.
아, 철사 파고 들어간 거?
네.
여기 잠시만요. 고양이들 저리 가 있어.
아.
우이!
이 철사 파고 들어가는 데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철사 파고 들어가는 데 보이죠?
네.
네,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죠?
음, 음,
여기도 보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도 보이죠? 이렇게.
음, 음, 음.
근데 요게 여기도 보이죠? 이런 철사 자국이 아니 오랫동안 분생활을 거치면서 몸통에 철사 자국이 이런 식으로 남아 있습니다.
다 잘라내야 돼요? 응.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요게 세월이 오래돼 가지고 철사 자국이 다 자, 차버리니까 이게 철사 자국으로 안 보이는 거예요.
음, 좀 찼어? 응. 아, 그래도,
예. 그만큼 이 나무를 키우시는 분은 철사 자국을 남기기는 했지만은 굉장히 지극정성으로 키우셨던 것 같아요.
음, 음, 오래 잘 키웠다는 거지.
예, 예, 예. 그래서 이 요것을 이십 년 이상으로 추정하는 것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래요.
음,
근데 오늘 날짜가 지금 팔월 이십구일이라고 그러는데 이 나무가 이파리가 지금 하나도 없죠.
아니요.
아, 있어요? 몇 개?
그건 거짓말이죠.
<laughs> 예.
하나도 없다라는 거는.
하나도 없다라는 말은 거짓말이고 이파리가 많이 없죠.
네.
다 떨어졌죠. 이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해요?
아, 이제 가을이니까.
아하, 벌써? 어, 한낮 온도가 삼십이 도, 삼십삼 도인 가을에. 어.
그게 아니고, 한 이렇게 때 앞에 쨍쨍 내리쬐는데도 불구하고 이 명자나무 종류는 좀 잎이 빨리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 어, 제가 이, 이 이파리가 빨리 떨어지는 나무가 명자가 있고, 그 다음에 모과나무가 있어요.
음.
예, 예, 그 다음에 벚나무.
마치 그 가로수, 그 마치 벚나무처럼. 응.
이렇게 이 가을이 되면 이파리가 먼저 떨어지는 나무가 있는데, 제가 분재원을 시작해갖고 한 십 년 정도 되었을 때 그 어느 분재인이 나한테 그렇게 자랑을 했거든요.
뭐라고?
가을철이었는데 모과나무 잎을 달고 있는 분재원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라.
음,
음. 그때는 농약들을 안 써가지고 이 응애 피해를 입어버리면 이파리가 조기에 낙엽이 돼버립니다.
음,
요 이파리를 갖다 가을까지 가지고 가야 제대로 정상적으로 이 병해충 관리를 잘한 거예요.
큰가 보다. 음,
그러니까 요것은 병해충 관리가 제대로 안 된 겁니다.
음,
음. 자, 그러니까 첫 번째 우리가 나이 얘기했죠.
음,
그 다음 두 번째 철사 자국 얘기를 했죠.
음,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이파리 얘기를 했죠.
음,
네 번째 품종이 이게 일월성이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 가위 갖다 놓고도 지금 못 자릅니다.
음, 음,
자르면은, 만약에 자르면은 여기에서 어떤 꽃이 피, 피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원래 명자나무 종류는 꽃이 피었을 때 구매하는 것이 가장 확실해요. 근데 이 나무는 꽃이 없는데도 이 이른바 분재 전문가라고 하는 예솔지가 이 나무를 샀단 말이죠.
음,
어. 이게 일월성하고 일반 명자하고는 가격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음. 근데 이제 우리는 그만큼 꽃의 중요성보다는 수형의 중요성을 먼저 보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무를 산 이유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별론데 여기에서부터는 나무가 기가 막힐 정도로 잘생긴 나무예요. 명자나무로서는. 딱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음, 그- 아이 그래요. 그 위에는 잘생겼어.
네. 네. 이게 정품이거든요.
음,
모양목의 정품인데 이 줄기의 굵기하고 이 가지 바란스하고 그 다음에 이 에프엠대로 받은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부터는 잘 심어졌네.
여기, 여기 일 지, 여기, 예, 여기 뒤에는 이 지, 여기는 삼 지, 사 지 해가지고 요 가지를 갖다가 기가 막힐 정도로 진짜 잘 받아줬어요. 그래서 뭘 생각을 했는군요. 이 나무 단점은 우리 감독님 말씀하신 대로 요 부분이란 말이에요. 요 부분. 요 부분인데 여기서 취목을 딴다 그러면
그게 쉽게 취목이 따져요?
명자나무는 취목이 잘 됩니다.
그 밑, 내 생각 거기가 혹시 저반 거 아닌가? 그런 생각.
아, 여기가 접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니? 삼십 년 전에 일월성은 부르는 게 갑이었어요.
그냥 꼭 그런 느낌이 들어.
네. 삼십 년 전에 일월성이다라고 그러면요, 그때는 부르는 게 가격이었어요. 어, 그 정도로 가격이 비쌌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가격보다도 훨씬 많이 주고 샀을 거예요. 그 환율을 계산하면은 그때, 그때 아마 요게 만약에 접이었다라고 하더라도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수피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예, 다르니까 접이었을 확률도 없지 않아 있죠. 어. 근데 여기서 취목을 따면은, 예, 취목을 따면은 그것도 다 해소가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크지 않았을까? 그지?
예, 해소가 되고, 근데 이걸 갖다가 또 이 목분, 이게 비싸거든요, 사실.
음,
음. 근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목분에 보니까 여기다 이렇게 뭐 바르는 것 있거든요. 썩지 말라고.
음.
어,
방, 뭐 뭐지? 하여튼 뭐 싫어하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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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그, 그것까지 또 발라놨어. 그 정도로 신경을 많이 썼는데 상처 치료는 거의 자연적으로 다 치료가 돼요. 치료를 받겠어요.
아니 그리고 이 나무가 아까 소사 같은 경우는 그게 잘 안 메꿔졌는데 이거는 그 철사 자국이 메꿔졌잖아요.
예, 예, 예. 음, 네. 네.
거의 좋은
그러니까 철사 자국이 메꿔질 정도로 또 올해도 키웠지만은 지금도 이렇게 한, 군- 한 군데는 철사를 이렇게 감아놨잖아요. 이게 부분 부분 교정해 가지고 나무를 만들어 오신 것 같아요. 근데 한마디로 제가 볼 때 굉장히 존경스러울 정도로 나무를 열심히 만드신 분이에요. 나무를 열심히 만들었는데 문제는 이제 요게 여기하고 우리 그, 나 그것까지는 생각을 못했네. 접했을 거라는 거. 근데 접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나무를 갖다가 제, 제가 상당히 이렇게 좀 돈을 주고 샀거든요.
어, 명자나무가 요새 가격이 많이 좀 저렴한 편인데 가격을 주고 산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 나무 나이라든가 현재의 모습으로는 그 가격이 현재의 모습이면서 이 품종이 재래종이다라고 생각했을 때 적정 가격이에요. 근데 이제 요게 저부를 취목을 해가지고 이게 활착이 된다라고 하면은 가격이 한 더블, 더블 정도로 상승을 하고, 안 팔고 싶은 나무 중에 하나로 들어갈 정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그렇죠.
아, 왜, 근데 그러면 아무 나무나 그게 가능하냐? 아까 우리 그 감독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 나무는 명자나무 종류거든요. 명자나무는 이 취목이 굉장히 잘 돼요. 취목이 굉장히 잘 돼요.
아니, 삽목도 되잖아요.
실패, 예, 원래 삽목으로 번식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 나무 가지를 지금 안 자르고 꽃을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다 키웠다라는 얘기는, 여기다 키웠다라는 얘기는 나무 세력이 떨어진 거거든요.
그지, 그 배양을 좀 하겠다는.
음. 떨어져 가지고 제가 가지들을 봤을 때, 예, 가지를 봤을 때 세력은 거의 다 회복이 된 것 같아요. 회복이 됐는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취목을 하려고 그러면은 세력이 좀 더 올라와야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몇 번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했는데, 이 나무가 나왔으니까 이제 이야기를 하면은, 이런 나무, 명자나무는 교과서에 가을에 분갈이 하라라고 돼 있어요. 음, 근도암 때문에 그러죠. 그래서 근도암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그 관습에 젖었던 분재원이나 또 이 조금 실력 있는 분재인들도, 아, 무슨 소리야, 명자나무는 가을에 분갈이 해야지. 저는 했습니다. 아니에요. 왜 가을에 분갈이를 해요? 가을에 분갈이 하면은요, 겨울철 물관리 진짜 신경 써야죠. 보호실에 넣어둬야 되죠. 아니, 내년 봄에 하면 그냥 다른 나무랑 똑같이 관리하면 되는데 그렇게 신경 쓰려면서 뭐더러 가을에 분갈이를 해요. 그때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 근두암이죠. 근두암. 봄에 분갈이를 하면서 제가 수사해당 분올림 과정 올려주면서 옛날에 영상에서 그거 아, 뒤에 링크를 한번 다시 걸어 놓을게요. 봄에 분갈이 하면서 거기에 근두암이 발생이 되면은 그거 삼십 백에다가 나무 담궈 가지고 근두암 치료하면 되잖아요. 가을에 분갈이 한다라고 해서 근두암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근두암이 이, 이, 이것이 온도가 점차 올라가면은 근두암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가을에 분갈이해서 근두암이 활성화되는 것을 막는 것이지 근본적인 치료가 아니에요. 근데 왜 가을철에 분갈이를 합니까? 가을철에 분갈이 할 나무는 딱 한 나무예요. 뭐냐? 진백 종류.
왜? 봄에 분갈이 하면 잎이 싹 싹 쏟아져 버려 가지고는 나무들이 전부 아주 양 날카롭게 그 침엽으로 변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진백은 그렇게 해요. 근데 이 다른 나무, 모든 가, 나무들은 가을에 분울림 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아, 물이 안 빠져서. 아, 겨울에 물 몇 번 준다고요. 예술 같은 경우에는 한겨울에 보름에 한 번씩 해가지고 여섯 번 주면 끝나요. 그, 그, 그리고 분갈이를 해놓으면은 뿌리에 상처를, 가을 분갈이를 해놓으면은 이 잘려진 뿌리에 상처를 입기 때문에 그 상처를 통해서 추위가 더 빨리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보호실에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 실뿌리를 통해서 나무가 이 물을 갖다가 흡수를 하게 되는데 분갈이 하면은 그 실뿌리 다 잘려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가을에 분갈이 할 때는 예솔식으로 털어서 분갈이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운데, 여기는 가운데 놔두고 주변만 살살살살 털어갖고 그렇게 분갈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해야 몸살도 좀 덜하고 이렇게 견뎌주니까요. 뿌리 상태를 정확히 알 수가 없죠. 그래서 근두암도 근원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겨울 내내 그 상처를 아물지 않은 뿌리 상처를 통해서 추위가 침입을 하게 되고, 그러면은 아무 짓도 못하죠. 그리고 대부분 많은 나무들이 겨울철에 작업을 많이 하거든요. 철사걸이라든가 잎뽑기라든가 분갈이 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제발 좀 앞으로 영상, 이 우리 영상 한 번 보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보면은 어떤 영상에는 많이 보고 어떤 영상은 조금 보고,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 하나하나마다 전부 한 개 이상의 메시지를 담거든요. 거기에 분재 관리해서 소홀히 그냥 넘겨버려야 될 그런 영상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영상 하나 찍는데 여기에 들어간 노하우라든가 경험은요, 여러분들이 상상 이상으로 많은 비용을 지불한 경우도 많아요. 왜? 그것이 성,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실패라고 하는 것이 전제되지 않으면은 분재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실패하지 않고 나무를 키워내는 사람은 지구 역사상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아무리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명의라고 해서 소문난 사람일수록 많은 사람을 죽인 사람입니다.
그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는 명의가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왜? 이건 유전적으로 타고나는 게 아니거든요. 시행착오를 통해서 하나를 배우고 시행착오를 통해서, 제가 이 보내드리는 영상은 그런 다 시행착오의 현재까지의 결과물이죠. 그래서 제가 보낸 영상이 다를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어? 어떤 분은 오로지 나만 믿고 따라와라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 그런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분보다 더 많, 아마 대한민국에서 저만큼 많은 나무를 손댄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건 제가 장, 장담할 수 있어요. 나가보라고 그러세요.
임상 실험을 많이 해야 이, 이, 아, 그지?
네. 그리고 저처럼 엉뚱한 짓 잘 저지르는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실험도 해보고 저런 실험도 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기존 방식에서 탈피한 예술식 분갈이라든가 이 가지 자를 때 되도록이면 효율성 높이려고 고민하다 보니까 이 방향을 보고 자르라는 말을 그래서 할 수 있는 겁니다.
임상 경험이 많아야.
그래서 영상 한 번 보고 그냥 대충 건너가고, 그러고 나서 그게 백 퍼센트 자기 몸에 흡수되었다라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 영상 세 번 이상 보신 분들이 존재하거든요. 하나의 영상을. 근데 그분들은 한결같이 하는 말이 볼 때마다 말이 다르다. 그러니까 똑같은 영상인데 볼 때마다 들어오는 것이 다르대요. 그 얘기는 저는 굉장히 고맙게 받아들입니다. 왜? 그만큼 그 사람 눈이 자기가 관심 분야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러고 실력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어떤 영상은 보고 어떤 영상은 안 보고, 가끔가다 선생님 영상 한 번씩 봐요. <laughs> 그럴 때마다 제가 웃습니다. 빠지지 말고 보십시오. 그리고 이해가 안 되면은 세 번 이상 보십시오. 그러고도 안 되면 전화하십시오. 영상에서 다 얘기했는데 영상은 보지도 않고 대뜸 전화부터 해가지고 선생님 이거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요 저는 확 팍 빠져요. 그분들을 위해서 맞춤 제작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요. 혼자만 볼 수 있도록 영상 제작해 놓고 영상 한 백만 원 정도 받으면은 저렴하게 받는 거겠지? 자, 그렇게 해서 이 나무 이제 분석이 다 끝났는데, 제가 생각할 때 이 나무 취목에서 성공해 가지고 분올림만 하려고 그러면은 앞으로 삼 년 꼭 필요하죠. 그리고 삼 년 키우고 나서는 이제 뭐가 되는군요? 뿌리빨이 예술식 뿌리빨이 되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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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술식 뿌리빨, 어, 팔방으로 쫙 퍼지면서 그 하면서 이 나무 가치는 지금 현재 가치에서는 얘가 분생활 이십 년 있다라고 해도 오히려 가격 가치가 떨어져 왔잖아요.
점점 이제 그렇게 되겠죠. 발, 팔방으로.
근데 이제 예술에 와가지고 이 나무 가치는 이제 점차 늘어날 겁니다. 키우면 키울수록 가치가 상승되는 나무. 어.
그리고 여러분한테 마, 어, 뭐라고 했으니까 부탁 하나 합시다. 아니, 뭐를 부탁하면 또 뭐라고 하려나? 실컷 잔소리 해놓고 부탁한다고?
뭘 잔소리를 했는데.
음. 마음에 들면은 좋아요 누르는데 돈 안 듭니다. 구독하는데 돈 안 들어요. 자, 이상, 음, 이상 예솔분재원 분재 분석 전문가 예솔지기 이재림이었습니다.
아, 너무 길어졌어요.
감사합니다.